안녕하세요. 컴바이컴 최사장입니다. 예, 오늘 작업할 컴퓨터 부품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. 주인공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. 지포스 지티엑스 일육육공입니다. 예, 출시된 지 이제 일주일, 열흘 정도 된, 어, 제품이죠. 일공육공 후속으로, 어, 일공칠공 사이에 나온 제품인데, 지금 이 급에서 이제 게이밍 컴퓨터 조립하는 사양 중에서 가, 가장 핫한, 예, 제품입니다. 지금 이 제품은 엠에스아이 거 벤투스 지티엑스 일육육공인데, 같은 엠에스아이 것 중에 트윈 프로저 세븐이 얘보다 한 사만 원 정도 더 비싸요. 삼십이만 원. 얘가 지금 이십팔만 원 정도 하는데요. 음, 트윈 프로저 세븐이 냉각 기술이나 이제 그런 것들이 더 향상되긴 했는데 가격 차이가 사만 원 정도 나서, 어, 이 제품을 선택을 하게 됐고요. 일육육공이 일육육공 말고 일육육공 티아이가 있어요. 일육육공 Ti 같은 경우는, 어, 음, 가격이 얘보다 한 팔만 원 정도 더 높습니다. 그래서, 어, 코어 clock 같은 경우는 티아이나 일육육공이나 거의 동일하고요. 메모리 속도에서 차이가 납니다. 얘 같은 경우는 팔천 메가헤르츠인데 Ti 같은 경우는 만 이천 메가헤르츠 이렇게 차이가 나죠. 그래서 금액 차이가 팔만 원 나고 그 정도의 속도 차이가 나는 건데, 예, 어느 걸 선택할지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일공칠공하고 비교들 많이 하세요. 일공칠공이 이제 들어가면서 이 제품이 나온 건데, 어, 일공칠공 같은 경우하고 사양을 비교를 해보면 거의 비슷해요. 코어 clock이나 메모리, 어, 속도 같은 거 비교해보면 일공칠공 같은 경우는 근데 이미 이제 단종이 됐기 때문에 가격 비교를 할 수는 없겠죠. 그래서 일공육공 삼 기가 모델도 거의 지금 단종이 됐어요. 그래서 일공육, 일육육공을 하시거나 아니면은, 어, 일육육공 티아이를 하시는 거고, 오늘 그 조립할 제품은 일육육공으로 선택을 했고요. 어, 이 제품 오늘 두 개, 두 대 똑같이 조립할 건데, 중학교 이 학년 학생 아버지가 이제 컴퓨터 꾸미러 왔다가 아들하고 같이 게임을 하고 싶다 하셔갖고 똑같은 거 두 대를 하고 싶어 하셨는데, 아들 카톡을 보니까 아이 나인 뭐 구천칠백 이런 거 이렇게 올려놨더라고요. 갖고 싶은 거. 그래서 그걸 사주시려고 오셨는데 이제 시세를 모르고 오신 거죠. 그래서 제가 아버님한테 이렇게 설명을 드렸어요. 이 아버님이 오실 때 비엠더블유 오이공디 타고 오셨는데, 아니 아버지 우리도 뭐 벤츠 S클래스 타고 싶지 않냐, 갖고 싶은 거는. 근데 실제로는 뭐 오이공디 타는 거고 그랜저 타는 건데 그 시기다. 애들도 그런 거 갖고 싶지만 실제로 그런 거 갖는 애들 별로 없다. 예, 이 정도 선에서 해주시면 된다 해서 이제 금액을 정하셨어요. 그래서 금액에 맞춰서 두 세트를 지금 만드는 거고, 예, 똑같이 두 세트 만들어서 아버지하고 아들이 게임을 같이 해볼 거라고 합니다. 음, 좋은 아버지신 것 같아요. 시간 내서 아들하고 같이 게임도 해주고. 네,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엠에스아이 벤투스, 예, 일육육공 모델입니다. 바디가 약간 짧은데요. 어, 엠에스아이 톡스 이 점 영 팬이 듀얼로 들어가 있고요. 예, 히트 파이프가 구리로 되어 있네요. 히트 싱크 들어가 있고요. 뭐 일공육공이나 이런 것도 히트 파이프가 구리로 안 된 것들이 많은데 그래도 구리로 되어 있네요. 구리가 열 전도율이 더 좋아서 냉각하는데 더 도움이 됩니다. 여기 한번 줌 좀 잡아 주실래요? 안에 히트 싱크. 이거 왜 잡냐면 우리 엊그저께 그 엊그저께 이공육공 리뷰할 때 그 트윈프로저 히트 파이프가, 아, 트윈프로저 히트 싱크가 얼마나 그 알루미늄 히트 싱크가 얼마나 촘촘한지 봤는데, 이제 그거랑 비교해 보면 어, 얘는 좀 엉성하죠. 아무래도. 예. 팔 핀 들어가고요. 예, 이거 새 건데 내 포장 뜯다 이랬나? 스티커가 이렇게 돼 있지? 예, backplate도 있는데 이건 뭐 메탈은 아니고요. 그냥 플라스틱에다가 어, 브러쉬 그냥 간만 처리해 놓은 거예요. 그래도 요, 어, backplate가 있고 없고가 차이가 있죠. 이렇게 달렸을 때 이 backplate가 그래픽카드를 지지를 해주기 때문에, 어, 있는 게 좋습니다. 네, 디피 포트 세 개, 에이치디엠아이 한 개 이렇게 있네요. 어, 요즘 신형이라 디브이아이 포트 없고요. 네, 저희도 일육육공 처음 작업해 보네요. 네. 네, 오늘 씨피유는 에이엠디 라이젠 파이브 피나클 이천육백 엑스 모델입니다. 뭐 세븐 하면 좋겠지만 이 만드실 손님이 전체적인 예산을 짠 게 있어서 예산에 맞춰서 우리 컨셉이 요번에 이랬어요. 그래픽카드도 그랬지만 이제 <laughs> 학생들이 보기에, 어, 숫자적으로 뭐 씨피유나 쿼드코어라든가 뭐 일육육공 이런 거 메모리가 몇 기가 숫자적으로 높은 걸 하자. 아이들한테 뭐 해왔다고 아버지가 얘기를 해야 되니까 그 대신 가격은 좀 저렴하고 알뜰하게 꾸밀 수 있는 그런 걸 뽑아봤어요. 그래서 씨피유는 음, 라이젠 파이브로 하기로 했고요. 지금 가격이 한 이십사만 원 정도 합니다.
예, 스펙을 보시면 삼 점 육 기가헤르츠고, 예, hexacore입니다. 십구, 어, 버퍼가 십구 메가고요. 십이 나노 공정인데 지금 얘랑 가격 비교할 수 있는 게 인텔 거랑 이제 비-, 가격 비교를 해봐야 되는데 지금 구 세대 씨피유 중에 아이 파이브 구천사백 에프라고 있어요. 어, 커피레이크 리프레시 모델인데 가격이 얘보다 한 이만 원 정도 저렴하긴 한데 사양을 보면은 걔도 이제 hexacore긴 해요. 근데 걔는 이 점 구 기가고, 어, 얘는 삼 점 육 기가고 걔는 버퍼가 구 메가고 얘는 십구 메가예요. 엄청나게 차이가 나죠. thread도 얘는 십육 thread인데, 어, 십이 thread네요. 십이 thread인데 걔는 육 thread고요. 예. 그래서 가격, 아버지들이 뭐 보통 인텔 이런 거밖에 모르잖아요. 모르시잖아요. 근데 이제 이런 거 설명드리고 가격 비교 해드리고, 어, 이거 하면 인텔 뭐 아이 세븐 하는 것보다 속도가 낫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어요. 그래서 이 제품으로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. 예, 인텔에 비해서 굉장히 그 과감하게 크고, 어, 성능이 더 좋은 쿨러를 기본 제공하죠. 이 통구리 심지가 들어가 있고요. 예. 이게 뭐 장단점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음, 좋은 쿨러 주는 대신 얘가 그만큼 열을 나는 거기 때문에 열을 해소하기 위해서 이런 쿨러를 기본 지급하는 거죠. 음. 예, 메모리는 디디알포, 어, 팔 기가고요. 팔 기가 두 개씩 해서 십육 기가 장착할 거예요. 지금 메모리 하나 팔 기가 가격이 현재 시세가 사만 오천 원 정도 합니다. 그래서 메모리는 많이 꽂아줄수록 지금은 더 유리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십육 기가씩 꽂아서 작업할 겁니다. 예, 에스에스디는, 어, 사타 쓰리 방식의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설치할 건데 여러분들, 어, 아실 거예요. 왜 엠 닷 투를 하지 않느냐. 그래서 아버님한테 충분히 설명을 드렸는데 지금 이제 말씀드렸듯이 스펙상 이백오십육 기가가 중요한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도 뭐 조금씩 금액 빼고 저기서도 조금씩 금액을 빼서 전체 단가를 낮춰야 됐기 때문에, 맞춰야 됐기 때문에, 어, 아쉽지만 엠 닷 투 방식이 아닌 사타 쓰리 방식의 에스에스디를 쓸 거예요. 네. 오늘 파워는 쿨맥스에서 나온 포커스 시리즈 육백 와트 정격입니다. 예, 마이크로닉스에서 같이 유통하시는 것 같아요. 예, 쿨맥스 포커스 시리즈 육백 와트고요. 이 파워가, 어, 육백 와트 같은 경우는 이제 파워가 정격 찍히는 게 시세가로 이만 원 중반대부터 뭐 굉장히 비싼 것까지 쭉 나와 있죠. 얘는 지금 사만 원 중반대 제품인데 음, 어쨌든 육백 정격은 써줘야 되겠죠. 지금 그래픽 카드가 최소 사백오십 와트는 어, 지원을 해줘야 되니까요. 근데 이제 말했듯이 전체적인 가격이 중요했기 때문에, 예, 더 위에 고급 제품은 못했고, 어, 보급형 중에 가장 가격 대비 효율성이 낮다고 생각되는 제품, 지금 쿨맥스 거 제품을 하기, 하기로 했고요. 예, 백이십 밀리미터 팬 장착되어 있습니다. 얘는 지금 특이하게 여기가 망사 같은 걸로 안 돼 있고, 예? 이게 뭐라고 돼 있나? 이게 원래 여기 있던 거구나. <laughs> 얼척이 없다, 얼척이 없어. 아, 이거 그냥 떼버리는 걸로 나중에 떨어져서 돌아다닐 것 같네요. 이게 재질이 지금 스티커가 붙을 수 있는 그런 재질이 아니야. 지금 여기가 어덜터덜한 게, 이거는 일단 떼어놔야겠다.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으니까요.
음, 난 자석인 줄 알았지.
<laughs> 예, 그래도 팔십 플러스 제품이고요. 어, 이 쿨맥스 선택하게 된 건 이 업체가 원래 삼 년 무상 보증이었는데, 어, 작년부터, 음, 오 년 무상 보증으로 바뀌었어요. 그만큼 제품에 대해서도 자신이 있다는 거기 때문에 이 제품을 선택하게 됐습니다. 예, 오늘 메인보드는 엠에스아이 에이 삼이공 엠 프로 엠 투 모델입니다. 음, 보급형 보드예요. 예, 보통 에이엠디, 에이엠디 조립할 때 가장 보급형으로 많이 쓰는 칩셋이 에이 삼이공이죠. 에이 삼이공에서도 어, 아주 싸구려는 아니고 그래도 조금, 예, 어, 보급형으로 많이 사용하는 그런 제품입니다. 예, 메인보드에 많은 돈을 그 할애, 할애할 수가 없었어요. 예, 그래서 이 보드 선택하게 됐고, 어, 그래도 제품 괜찮은 것 같아요. 스펙 보니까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예, 에이엠포 소켓 보드입니다. 이 마운트 브라켓은 제거해 낼 거고요. 나사 방식이기 때문에 이거 제거하고 여기다 씨피유 장착할 거고요. 음, 인텔 보드 같은 경우 저렴한 보드, 보급형 보드들은 대부분 사 핀을 지원하는데 얘는 그래도 안정적으로 팔 핀 들어가게 돼 있고요. 어, 브릿지에도 냉각팬, 어, 히트 싱크 기능이 있고요. 예, 그래도 시스템 팬 소켓이 하나 있습니다. 케이스의 쿨러를, 어, 제어할 수 있죠. 예, 시스템 팬도 하나 있고, 어, 특이한 게 이렇게 돌려서 보여드리겠네.
여기 보시면 엘이디 단자가 있어요. 보면 이지 Debug 엘이디라고 되어 있는데, 어, 우리 보통 메인보드 테스트 할 때 문제가 있나 없나 볼 때, 어, 스피커가 달려서 부저음으로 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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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 뭐 이런 소리 들어가면서 메인보드의 어, 불량 증상이나 이런 걸 찾아내는데, 얘 같은 경우는 그 기능을 눈으로 알 수가 있어요. 여기 보시면 되게 작은데 뭐 브이제이, 램, 씨피유 이런 것들이 이상이 있을 때 이 불빛을 비춰주는 거죠. 예, 이지 Debug 엘이디. 어, 일반 소비자분들이 뭐 화면이 나오지 않거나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 이 불빛으로도 어, 어떤 게 문제가 있는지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음, 굉장히 유용한 그런 기능이 들어있네요. 예. 사실 뭐 예전부터 나오던 많은 얘긴데, 컴퓨터 간단한 거 메모리 접촉 불량인데 에이에스 받으러 가면은 어, 이거 메인보드 불량이라고 통째로 메인보드 갈고 막 이래서 에이에스 업체들이 문제가 많았잖아요. 예, 이런 기능이 있으면 소비자가 눈으로 확인하고 어, 얘는 단순한 메모리 쪽 불량이네 이렇게 체크할 수 있는 거거든요. 예, 아무래도 소리로 듣는 것보다 어, 소비자분들은 그 소리가 뭔지도 모르는 경우가 대부분이잖아요. 이렇게 눈으로 볼 수 있으면 훨씬 더, 예, 잘 알 수 있겠죠. 예, 백편을 해보면, 어, 키보드, 마우스 동일하게 쓸 수 있는 피에스투 단자가 있고요. 예, 유에스비 이 점 영 단자. 여기 보면은 다 있네요. 알지비, 디브이아이, 에이치디엠아이. 예, 모든 그래픽카드 지원되는 단자가 다 있는데, 오늘 우리가 사용할 씨피유가 그 그래픽카드가 슬롯에 꽂히지 않으면, 어, 화면을 송출하지 않는 그런 씨피유예요. 그래서 이건 내장 그래픽은 사용하지 않을 거니까요. 예, 이거는 사용하지 않을 거고, 음, 예, 오디오 칠 점 일 채널 있고요. 기가바이트 알제이 사십오 단자 있습니다. 오늘 제품 리뷰한 거는 전체적으로 좀 보기에 아쉬운 부분들이 있어요. 뭐 파워가 조금 더 좋은 걸 넣었으면 좋겠다, 뭐 엠 닷 투 방식의 SSD를 넣었으면 좋겠다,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, 전체적으로 씨피유, 어, 뭐 그래픽카드 일육육공이고 메모리가 십육 기가고 <laughs> 지금 이게 중요합니다. 예, 전체 예산이, 컴퓨터를 맞출 때 전체 예산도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전체 예산에 맞춰서, 어, 구성하는 거라서, 예, 어쨌든 아버지하고 중이 아들이 재밌게 게임할 수 있도록 똑같은 피씨 두 대 만들 건데 잘 만들어 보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케이스만 한번 보여드리고, 예, 조립 시작할게요. 네, 케이스는 다반거 크리스탈 삼 점 영 풀 아크릴 인도어 모델입니다. 저렴한 보급형 케이스예요. 근데 이제 얘가 이만 원 정도 하는 건데 앞에 그래도 백이십 밀리미터 팬이 두 개가 달려 있어서, 어, 얘로 선택을 하게 됐어요. 이렇게 지금 되게 어둡게 나오는데 뜯어내면 이렇게 투명하게 나올 거고요.
너무 가볍, 얇다 이거. 무지하게 얇네. 예, 앞쪽에 저렴한 백이십 밀리미터 팬 두 개 들어있고요. 예, 그래도 유에스비 삼 점 영, 예, 전면 단자 있습니다. 그리고 <laughs> 이건 뭐냐 도대체. 이건 몇 밀리미터로 보여요?
팔십.
후면 생각 안 했네. 너무했다 이거 팔십 밀리미터 팬. 아, 그래도 백 밀리미터는 넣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보통 뭐 백이십 밀리미터 들어가는데
그죠? 너무 없어 보인다. 이거,
아래 위로 두 개는 달 수 있겠네.
이거 팬 바꿔드리려고 해도 이게 여기가 너무 좁네.
예, 가위.
그죠? 바-, 이거를 떼버릴까 그냥 쓸까? <laughs> 이 조그만 게 나중에 소음 날 것 같은데 기능도 안 하는 게. 이건 상의해 봅시다. 이만 원짜리 케이스라 아쉽지만 뭐 어쩔 수 없죠. 전체 단가가 중요했습니다. 예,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지금 조립 다 됐는데요. 음, 앞에 엘이디가 좀 소심하게 나오는데 요즘 화려한 걸 하도 많이 봐서 이 안에 불빛이 하나도 안 나오니까 너무 밋밋하네요. 지금 이 케이스를 좀 한 일, 이만 원 더 해서, 어, 엘이디가 있는 걸로 했으면 좋았었을 것 같고 좀 부실한 면이 있어요. 그리고 에스에스디를 엠 닷 투로 하지 않은 게 지금, 예, 좀 아쉽네요. 보통 우리 일공육공이나 지포스 윈도우 깔면, 어, 자동으로 드라이버 잡히는데 지금 자동으로 잡히지 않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드라이버 다시 받아서, 어, 전용 드라이버 받아서 한번 설치해 볼 겁니다. 아, 케이스가 진짜 없어 보인다. 좀 또 설득을 해가지고 한 삼만 원, 사만 원만 더 썼어도 케이스랑 엠 닷 투 에스에스디를, 에스에스디를 바꾸는 건데 아쉬움이 있네. 원래 티아이랑 그냥이랑 드라이버가 같아야 되는 거 같은 거 아니야?
파일 같은데 지금 받는 거 똑같은 파일인데 이것도 소용없을 텐데.
근데 왜 안 잡혔지?
소용없겠는데 다른 거 받아야 돼.
일단 해봐. 해보고. 틀릴 수 있으니까.
아니, 가로 열고 일로 잡혀.
그래? 그럼 씨디를, 씨디 공급된 걸 한번 해볼까? 지금 일육육공이 새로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엠에스아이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 받은 드라이버로도 지금 설치가 안 되고 있어요. 그래서, 어, 기본으로 제공한 박스 안에 들은 씨디로 드라이버 한번 설치해 볼 겁니다.
안 잡히네.
씨디도 안 잡힌 거야?
예, 씨디 그래서 씨디 각각 파일 돌려보려고 따로.
음, 그냥 지포스 사이트 들어가서 받아봐.
그러니까 지포스에 들어가서 얘를 뭘로 검색해서 받을지 몰라. 그냥 일육육공 없어요 따로.
그 일육육공이 있지. 왜 없어? 일육육공이 출시가 됐는데.
아, 그런가?
음.
다시 한번 얘 먼저 돌려보고. 십 시리즈 이건 천육백 시리즈인가 보다. 그러면 아, 그렇네. 천육백 시리즈 나오네. 사백구 점 삼 똑같은 거 나오는데. <laughs> 아까 봤던 거랑 똑같은 거 나오는데.
일단 받아서 해보고 안 되면 엠에스아이 전화해봐.
네.
지금 바로.
음. 사백구 점 삼오인데 저는
이 압축된 건 뭐야? 같은 거야? 사이오 점 삼오?
그 같다고 표시돼 있고 용량도 같은데.
음.
실행을 다시 해봐야죠. 모니터 모양인가?
이거 넘어간 거 아니야?
어? 넘어갔다. 그 익스피리언스 까지 마요. 응. 뭐야? 왜 홈페이지에서 받은 건 되네. 사용자 아니 모니터 껐다 켜봐야 돼.
이거 압축 푼 거 어딨냐? 버전 같은가 보게. 다른 거.
그 다운로드 폴더 있어. 아니 모니터가 이상한가 보다 이거.
삼일구 점 삼오. 삼일구 점, 아니, 사일구 점 삼오 똑같은데?
사백구 점 삼오 아니고요? 똑같은데 뭔가 이상해. 링크가 다른가?
음.
어쨌든 됐으면 됐지 뭐.
지금 윈도우에서 일육육공이 칩셋이 자동으로 인식되지 않아 가지고 엠에스아이 사이트에서 받았는데 인식이 안 됐어요.
정상인데?
근데 같은 버전인데 엔비디아 사이트에서 다운로드 받은 걸로는 지금 설치가 되고 있거든요. 예, 한번 마무리 지어보고.
얘는 정상인데?
그러니까 이건 지금 안 잡힌 게 그래픽카드가 드라이버 안 잡혀서 저게 뜬 것 같아.
그냥 빼도 되겠네. 아니지. 메인보드 다르니까.
아니, 엠에스아이에서 엔비디아 거 링크 다운로드 받아서 링크 걸어놨을 텐데 왜 이렇게 된 거지?
링크가, 링크가 잘못 걸렸네. 윈도우 삼십이 비트 걸 링크해갖고 자라고 했던가.
잘 잡히네.
뭐.
인식하고 넘어가네.
저 피씨아이가 잡혀야 되는데. 어, 피씨아이 잡혔다.
음, 그러네.
피씨아이 사운드인가 보네, 그럼.
음, 그래픽카드 잡히고, 어, 다 잡히고, 어, 됐네.
음, 엔비디아 이거 잡히네. 음.
메모 다시 해놔야겠다. 예, 지금 세팅이 다 완료가 됐고요. 일단 이게 지금 메인보드하고 뭐가, 어, 메인보드도 어차피 엠에스아이 건데 뭐가 안 맞는 게 있는지 모르겠는데, 일단 다음에 또 일육육공 작업할 때 드라이버 설치가 이렇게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고 그때 그 리뷰 다시 한번 올려드릴게요. 예, 일단 혹시 안 되시는 분들 있으면 엔비디아 사이트 가서 직접 드라이버 받는 걸로 그렇게 해보시기 바랍니다. 예, 작업 잘 됐고요. 음.